자, 계속 이어서 다음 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It all made sense now. 자, make sense, 말이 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말이 되었다. 이렇게 이해가 되었다. 뭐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I finally understood the old man's wisdom. 나는 마침내 그 나이 든 남자의 지혜를 이해한다. 이런 게 되겠죠. 이해했다. The ingredients used in samgyetang will take my summer blues away. 자, 그래서 ingredient, 이건 재료라는 뜻이죠. 그래서 used in 삼계탕, 요만큼이 후치수식으로 꾸며줍니다. 그래서 그 ingredients와 그 다음에 used 사이에는 which were가 생략됐다고 봐도 되고 being이 생략됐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자, 후치수식이죠. 그래서 삼계탕에서 사용이 된 재료들은 would 할 것이었다. will의 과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take away, 이거 가지고 가다, 그 다음에 멀리 보내버리다 이런 뜻이죠. 그럼 나의 summer blues, 우리 blue가 이렇게 명사로 이렇게 쓰이면 뭐 우울증에 해당하는 약간 그런 거잖아요. 근데 병은 아니고 우리 병은 이제 depression이 따로 있고 이런 이제 더워서 이제 우리가 좀 기분이 축 늘어진 거 이런 건 이제 blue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my summer blues, 바로 내 여름의 울적함을 날려버릴 것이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그 다음에 I turned the chicken around and investigated it. 자, 나는 그 치킨을 돌리고 그리고 그것을 조사를 했다. Looking for the most logical place to begin. 자, 뭐뭐 하면서 지금 이제 분사 구문의 동시 동작이 되겠죠. Look for, 찾다니까 찾으면서, 즉 the most logical place, 가장 논리적인 장소, to begin, 시작할 가장 논리적인 장소. 약간 의역하자면 가장 논리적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reasonable, logical은 reasonable의 의미이기도 하고 영어에서는 reasonable이 논리적인, 합리적인 이런 뜻인데 좋다는 얘기예요. reasonable price 하면 합리적인 가격인데 좋은 가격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가장 적당한 곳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시작하기에 가장 적당한 곳을 찾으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still not knowing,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여전히 모르면서 모른 채로 모르면서 I alternated between tender chicken, rice and broth. I ate every drop. 자, alternate. 원래 우리는 alternative 하면 대안이라는 뜻이잖아요. 동사할 때는 이건 대안을 찾다라는 의미가 돼서 이게 alternate between A and B 이러면 A와 B 사이를 왔다 갔다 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나는 tender chicken, 바로 그 부드러운 닭과 rice, 밥과 broth, 국물을 왔다 갔다 했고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이제 번갈아서 먹었다는 얘기겠죠. 왔다 갔다 했고 그리고 every drop, drop은 방울인데 모든 방울을 먹었다는 건 이제 남김없이 먹었다는 영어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완전히 그것을 먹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Damien wasn't far behind me. 자, far behind는 자, 뒤인데 behind가 뒤인데 far가 먼 거잖아요. 근데 not이 있으니까 멀지 않았다는 거는 이제 뒤처지지 않았다. 거의 뭐 같은 위치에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다밀은 나에게서 뒤처지지 않았다. 그리고 and between the two of us, 그리고 우리 두 사람 사이에 we ate the entire dish of kimchi. 자, 그럼 우리 두 사람 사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두 사람이 각각 다 했다 이런 거예요. 즉 우리 두 사람이 함께, 그죠? 우리 두 사람이 함께 우리는 그 김치 한 접시를 다 비웠다는 얘기예요. 한 접시를 다 먹었다. Two peppers each and a whole lot of cucumbers. 그래서 자, 그 김치 접시 전체와 그 다음에 두 개의 고추, 아까 고추가 담긴 그릇이겠죠. 고추 그리고 a whole lot of cucumbers. 바로 많은 양의 오이들을 둘이서 함께 먹었다 이렇게 됩니다. Needless to say, 말할 필요도 없이 we filled the bone bucket with the empty chicken bones. 자, fill A with B, A를 B로 채우다. 그래서 우리는 자, 그 뼈 동이를, 뼈 양동이를 빈 닭뼈로 채웠다. 이렇게 되겠죠. 그 뼈 동이를 빈 닭뼈로 채웠다. 이건 뭐 여러분 다 알죠? 삼계탕 집에 가면 이렇게 금속으로 보통 되어 있는, 그러니까 삼계탕이 나오고 닭뼈를 담으라고 이렇게 그릇이 나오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죠. We cleaned each dish on the table and stared at each other in amazement. 우리는 그 각 접시를 깨끗이 했고, 즉 비웠고, 그죠? 각 접시를 비웠고, 테이블 위에, 탁자 위에 각 접시를, 모든 접시를 비웠고, 그리고 자, stare at은 빤히 쳐다보다 이런 거죠. 그런데 in amazement니까 우리가 전치사 플러스 감정을 나타내는 명사가 되면 부사가 됩니다. 그래서 놀라서 뭐 아니면 저기 그죠? 원래 amazement가 놀람인데 그래서 in amazement 놀라서 stared at each other 서로 서로를 쳐다보았다 이런 게 되겠죠. There we were sweating, full and happy. 우리는 그리고 they were sweating 땀을 흘리고 그 다음에 full 배가 불렀고 그리고 행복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Then we looked around. 그리고 우리는 주변을 둘러봤다. We were not alone. 우리는 혼자가 아니었다. 즉 우리만 있었던 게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그 장소에. 자, the whole restaurant was filled with people eating and sweating, sweating and eating. 자, 그 레스토랑 전체 레스토랑은 사람들로 가득 찼어요. 가득 찼는데 분사구문이죠. 먹고 땀 흘리고 또 땀 흘리고 먹는 이 사람들로 가득 찼다. 이렇게 됩니다. There wasn't an unhappy face to be seen. 불행한 얼굴이 없었대요. To be seen. 보여질. 그러니까 보여지는 불행한 얼굴이 없었다. 우리말로 좀 의역하면 불행한 얼굴이 보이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어려운 내용 없죠? 자, 계속 반복해서 듣도록 하시고, 자, 그럼 잠시 쉬었다가 다음 페이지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